자.
근데 토요일 날에 저 6시까지 남을 수 있어요.
자, 볼게요. 70쪽, 개념 70쪽 맞죠?
네.
보자. 예제 1번은 현우 잠깐 멈추고 옆에다 밀어놓고.
답부터 나.
자, 1번은 160분의 60, 160분의 72.
네?
그러니까 분자가 60이랑 72가 나와야겠네요.
맞았다.
잠깐만요.
문제에서 공통 분모가 150에 가까운 수를 물어봤어. 어, 맞았어. 얘들아, 공통 분모 만들으라는 얘기죠, 이거.
네.
즉, 뭐 하란 얘기야, 그 분수를?
통분.
통분.
통분. 그럼 통분 방법 뭐 있어, 얘들아?
어, 두 수의 곱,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로 나누기, 두 수의 곱으로 나누기.
나누기 곱하기.
곱하기.
만들기.
만들기, 이거사. <laughs> 자, 두 수의 곱으로 분모를 만들거나 두 수의, 그치, 최소 공배수로 분모를 만들거나, 그죠? 말이 헷갈리지?
네.
자, 그래서 통분을 하라고 했는데 150 근처까지 가야 돼.
그래서 둘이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둘이 그냥 곱해버려?
네.
어.
곱해요.
어차피 최소 공배수 구해도 150 근처까지 갈 거잖아.
네.
그죠? 근데 뭐 최소 공배수 구한 사람 있어? 없어? 그냥 곱했어? 8 곱하기 20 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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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간편한 게 좋죠.
그럼 150까지 가려면 그냥 160 만들어버리는 게 낫지? 그럼 8분의 3에다가는 곱하기 곱하기 20 그리고 20분의 9에다가는 곱하기 곱하기
20. 8.
8
몇 분의 몇, 몇 분의
120분의 20
어. 아니 여기 복도에 앉아서 봐요.
160분의 160
어. 저기 파일에 있어. 2번 강의실 파일에 있어. 자, 얼마 얼마?
160분의 60 160분의 70
160에 60, 분의 60, 160분의 72.
어, 160분의 그래서 이렇게 하고 혹시 몰라 150에 가까운 또 다른 게 있을지도.
40.
근데 그렇다면 어떻게 구해야 돼, 얘들아?
잘.
봐.
곱해서?
150에 가까운 게요. 150보다 클 수도 있고 150보다 작을 수도 있잖아.
공배수.
근데 큰 거는 아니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 아니 그럴 수 있잖아. 그죠?
네.
150보다 작을 수도 있잖아.
네.
그래서 하는 말인데 이 답은 얘이긴 해. 근데 나는 이거를 추천을 안 해요. 왜냐면 방금 말한 대로 다른 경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자, 방법도 뭐 있어?
최종배수
어.
최소
공배수.
그치. 최소 공배수를 구해 가지고 최소 공배수의 배수. 그러니까 그냥
공배수.
어, 공배수를 분모로 두다 보면 150에 가까운 거 찾지 않겠어? 최소 공배수 구했지?
네.
구해볼 수 있지, 얘들아?
120
네.
8과 20의 최소 공배수 얼마일까?
40 4
다시.
45.
2, 2.
어?
40
아,
아니, 저거, 저거
4
아, 아, 어, 깜짝이야.
풀이.
어, 40 나오지?
4
그럼 사, 분모가 40일 수도 있고 80일 수도 있고
분 120,
120.
120 또
160.
160,
이렇게 쭉쭉쭉 가겠지. 근데 150을 물어봤으니까 얘 아니면 얘잖아.
네,
네. 뭐 아니면 도.
다 했어? 학습지 다 끼웠어? 어, 조심히 가요. 어. 120 아니면 160이 답일 거 아니야.
네,
근데 다행히 누가 더 가까워?
네. 160.
160,
그치? 그래서 다행히 곱을 해도 됐는데 아닐 수도 있어.
아니,
그래서 나는 두 수의 곱 말고 이거 추천합니다. 이런 다양한 경우들을 너희가 파악해야 되니까. 이해됐어? 응. 다행히 얘가 답이긴 하지. 됐고. 2번. 20분의 16 나와야겠네요. 그죠?
네,
어.
오케이.
자, 크기가 같은 분수 중에서 분모와 분자합이 36인 거. 이거 우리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지? 혜인아? 이 문제 어떻게 했어요?
선생님 답이 뭐예요? 답?
이 문제 어떻게 했어요?
20분의 16.
아, 이거요?
응.
아 맞다.
음, 5와 5분의 4에 5분의 4를 통분해서
그래서 그냥 단순히 찾아봤어?
네.
어, 어, 은우야, 이거 어떻게 풀었어요?
어, 36.
어? 안 풀었어요?
응? 하나씩 찾았어.
와우.
저도 찾았습니다.
은우는 이거 최근에 배웠는데, 월수반에서.
이거 곱하기 1, 2, 3, 4 이렇게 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치? 대박. 이거 기억난 사람.
나도 그렇게 했는데.
음,
곱하기, 오, 나이스. 이거지. 뭘, 뭘 하나하나 찾고 있어. 나중에 합이 막 186인 거 찾으시오. 이거 나오려면 어떡하려고. 그런 거 나오면. 자, 떠올릴게요. 떨리면 되지. 자, 분모와 분자의 합 물어봤어. 합.
네,
그럼 지금은 5분의 4잖아?
네,
합이 지금 얼마야?
30, 아, 예?
분모 분자 합.
9, 네,
9죠? 그죠? 어. 근데 우리 지금 크기가 같은 분수 물어봤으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같은 수를 곱해야 돼, 나눠야 돼?
곱해야 돼요.
맞아요.
곱해요, 나눠요? 크기가 같은 분수 찾아야 돼.
곱해요.
곱해요.
곱해서 찾아야죠. 뭐 10분의 8, 뭐 15분의 12 이런 식으로 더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어. 그래서 이거는 통분한다라는 표현이 아니야. 그냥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서 찾는 거죠. 곱하기 2 하겠네.
네.
몇 분의 몇 대요?
10분의 8,
10분의 8. 통분 아니죠?
네, 18,
자, 합 얼마예요? 이번에는 곱하기 몇 해요?
2.
2, 3, 3,
곱하기 3 하죠. 몇 분의 몇 대요?
15분의 12,
15분의 12.
지금은 얼마야? 합이?
27.
27,
그치? 그럼 이런 식으로 되면 자, 분모와 분자에다가 2를 곱하면 합도 무슨 일이 생겨?
곱하기 2.
두 배가 되죠.
곱하기
그죠? 어, 두 배 하면 나도 두 배 된다. 얘가 지금 세 배 됐더니 나도
3배 됐다.
세 배 됐다 이거죠? 근데 문제에서 합이 얼마인 거 물어봤어요.
네. 36.
36. 즉 9에다가 몇 배 하란 소리야?
4배.
세, 네 배.
4배. 그럼 어디도 4배 해야 돼요?
분수, 분자.
분모와 분자. 분모와 분자에다가도 4배 하란 소리지? 그래서 몇 분의 몇 되는 거예요?
어.
20분의 10.
20분의 10. 6.
6. 어, 그러면 36 되잖아, 합이.
네.
그죠?
저 이거 소리 좀 꺼놨고요.
어, 이해됐어요?
네.
어. 지훈아, 이게 무슨 방법이라고?
맞았다. 이거요?
어.
곱해서 하나씩?
뭘? 뭘? 어디에다가 뭘? 그 분모에다가만?
아니요. 분모 분자.
어, 어. 분모 분자에다가 2, 3, 4, 5 곱하다 보면 합도 같은 배가 된다는 거.
네.
됐죠?
갑자기 그 물어보신다는 게 너무 당황해서.
난 항상 그러잖아. 뭘 당황을 해. 나한테 익숙해져야지. 자, 3번.
40.
혜인아 적었어요? 너만 분주하지가 않네. 현우 너 분주하지가 않네.
전 보면서
음.
적었어? 아, 미안.
썼습니다.
어, 썼죠? 오늘 쓰고 있고.
전 보면서 썼습니다.
답은 뭐죠?
3번은 32분의 8
아싸!
네.
나와야겠네요.
두 개 다 맞았다. 한 개 빼고.
뭐라고요?
1번 틀렸어.
32분의 8.
어, 또 맞았네.
아, 자,
1번 틀렸어.
보겠습니다. 분모가 32인 진분수 중에서 약분하면 4분의 1이 되는 거. 지금 우리한테 분모를 알려줬어? 분자를 알려줬어?
분모, 분모,
분,
그 32가 분모야, 분자야?
분모.
분모,
분모지. 그러면은 지금 분모가 32인 분수를 약분하다 보면 4분의 1이 나온대요.
네.
됐죠? 얘랑 얘랑 크기가 같다는 거 이 뜻 아니야?
네.
그치?
맞아요.
지금 32가 뭐로 변했어요?
아, 쉽게, 쉽게 구할 수 있구나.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 하면 되니까 8, 8.
어, 맞아. 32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32가 4로 변했지?
네, 그럼 1 곱하기 8에서.
4에다가 알았어. 나랑 오디오 겹치지 말라고. <laughs> 자, 다시 몇 배 해야 돼요?
여덟 배.
네, 아, 아홉 배.
에?
여덟 배.
8배, 4, 8에 32.
곱셈은 내가 어떻게 못 도와줘, 얘들아. <laughs> 자, 그래서 1에다가도 몇 배 해야 돼?
여덟 배.
8배.
이 방법 아니면 어떻게 했어?
저 일일이 써놔갖고.
그 방법으로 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아유, 고생했어.
아이고.
어. 하여튼 이렇게 쓰면 벌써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나눠 4분의 1이 되는지.
야, 그래도 답이 나오긴 나왔네.
자, 그래서 일단 네모를 구한 다음에 분수 형태로 다시 써야 돼.
너무 비싸.
네.
네모를 구하면 1에다가 몇 배 하자고?
여덟
여덟 배.
그래서 분자는 얼마?
배.
8.
8. 그래서 분수 형태로 다시 쓰라는 거죠?
네.
몇 분의 몇?
32분의 8.
그치? 32분의 네모를 다시 써야 되니까 그래서 32분의 8.
이해됐어요?
네.
응. 여기까지 풀이 과정 쓴 것 좀 볼게요.
근데 왠지 4번 틀릴 것 같아.
네?
008 아니야?
자, 4번은 0.8
맞.
아, 0.8.
나와야겠네요.
아싸.
0.8.
계속 맞죠?
맞았다.
난 틀렸다.
나도 계속 맞는데.
크크.
자, 볼게요. 두 장을 뽑아 일단 원 분수를 만들고
가장 큰, 아, 진분수.
진분수.
그치? 진분수를 만들려고 한다. 근데 어떤 진분수?
가장 큰.
가장 큰
그치? 그럼 일단 가장 큰 진분수를 만들어. 근데 그거를 또 뭘로 써?
5분의 4. 소수.
그치? 그거를 또 나중에 소수로 써야 답이 돼요.
네.
자, 그럼 진분수니까 어디를 크고 어디를 작게?
분모를 크고 분자를 작게.
분모 분모를 작게 하고 분자를 크게?
그건 가분수 아니야?
아. 가분수는
멘붕 왔어, 나. 자, 진분수는 어디가 더 큰 분수야?
아래
분모가
아래 분모가 더 큰 거죠?
분모
그럼 분모를 크게 해야 되는데 그 와중에 가장 큰 진분수여야 돼. 그럼 일단 분모의 숫자 카드 뭐는 안 돼?
9,
8,
9
2, 2, 2.
2.
2.
2를 넣으면 진분수가 안 되지? 그래서 하나하나 좀 봅시다. 자, 분모 4를 한다면 4분의 몇 가능해?
4분의 2요.
2 없어요.
그리고 어?
4분의
없구나.
4분의 4?
2
어, 4분의 2만 가능하네. 미안. 어, 하나씩 쓴다니까. 자, 그리고 분모가 5일 때 뭐 가능해?
5 5 5분의 4 5분의
5분의 2, 5분의 4.
그치?
4 2 4
근데 가장 큰 거니까 2보다는
5분의 4
5분의 4.
4가 맞죠? 5분의 2는 생략할게. 어차피 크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분모가 이제 9일 때 몇 분의 몇이 가장 커요?
2 4 9분의 5
9분의 5.
9분의 5가 가장 크지? 자, 그럼 여기에서 가장 큰 거 하나 뻑 찾아와야겠네.
5분의 4
뭐가 가장 클까?
5분의 4.
5분의 통분을.
통분. 가장 정확한 건 통분이야. 근데 뭐, 어, 그치.
10으로 해서
근데 뭐 본인이 뭐 시간이 없거나 뭐, 아, 나 조금 빨리 찾고 싶어.
분수
그럴 때는 그 분수의 개념을 잘 생각해야 돼.
개념
분수의 개념.
어, 자, 들어봐요.
그거 몇 살 때 배워요?
3학년 때.
아,
아, <laughs> 아. 자, 4분의 2는 약분하면 얼마지?
맞아요. 아, 100.
2분의 1.
2분의 1이죠.
응? 네.
네.
약분하면, 약분하면. 2분의 1은 그 어느 정도라고 우리가 설명해? 한 조각 중에
하나.
반 반.
두 개.
반. 2분의 1은 반이잖아.
<laughs> 네.
응.
아이쿠야.
2분의 1, 4분의 2나 2분의 1이나 이건 절반이죠, 절반. 그럼 절반보다 더 큰 거 찾으면 좋겠네. 지금 다섯 조각 중에 절반이 몇 점 몇이야?
5, 음, 2, 5, 0.
5, 5분의 4, 5분의 2.5?
2.5가 절반이지.
네.
5의 절반은 2.5지.
네.
2보다 2.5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얘보단 얘가 더 크지.
네.
벌써 탈락이네.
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어. 아니 얘도 당연히 절반보다 크겠지. 왜냐하면 9의 절반이 몇 점 몇이니까?
4.5.
4.5니까.
4.5.
4.5니까. 근데 얘 5잖아. 더 크지?
네.
네.
이런 식으로 분수 개념 생각하셔도 돼요. 얘는 다행히 탈락이고 얘네 둘이라도 통분을 해보면 좋겠지.
네.
근데 뭐 이것조차 귀찮으면 그런 방법도 있어. 얘 몇 조각만 있으면 1이 돼.
1, 1.
한 조각.
한 조각만 있으면 1 되죠. 근데 얘 몇 조각 있어야 돼?
네 조각.
네 조각.
그래서 좀 찜찜하죠.
우와.
그런 식으로 판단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우리는 배우는 입장이니까 통분합시다.
안 돼!
나 통분 안 했는데.
자, 통분.
네,
멈춰!
하자. 어, 통분 뭐로
알겠습니다.
45.
통분 멈춰.
할까? 45로 할게요. 45분에 얼마?
36.
36. 45분에 25.
25.
다행히 진짜 누가 더 커?
5분의 4.
5분의
5분의 4가 더 크죠? 어. 그래서 아까 방법이 기억 안 나면 그냥 통분해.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장 큰 진분수 찾고 근데 이거를 뭐로 바꾸라고?
통분이 제일 좋아.
소수.
수수.
소수.
수수.
어, 5분의 4에서 분모를 몇
폭탄.
곱하기 2.
만들어?
곱하기
10.
그치, 10 만들어야지.
네.
10분의
8,
8.
그래가지고
0.8.
0.8.
음, 그래서 답이 0.8. 됐죠?
처음에 9분의 5 하려고 했다가 뭔가 귀찮을 것 같아가지고 5분의 4 할까 했는데 뭔가
저도
그러게 얘 소수 자체가 안 된다.
5분의 4가
네.
어, 그렇게 접근해도 좋긴 하겠다.
선생님, 저 진문서를 안 읽었어요.
난 내키지 않아. 잘했어요, 아주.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칭찬해 주신다.
1, 2, 3.
5번은 1, 2, 3 나와야겠네요.
아,
수빈아, 종이,
아, 왜 아홉 개지?
망.
종이 백, 종이 백.
난 왜 아홉 개지? 아홉 개라고? 어.
야, 나도 아홉
어머나.
자, 수빈아, 앞에 봐.
개야.
어머나.
자, 보자. 동그라미 알맞은 자연수를 모두 구하세요. 이거 두 분수를 뭐 하고 있어, 지금?
동, 에, 통,
크기 비교.
그렇지. 크기 비교하고 있죠. 우리 크기 비교할 때 뭐부터 해야 돼?
통분.
통분부터 해야지.
통분,
그냥 거의 뭐 외우듯이 나와야 돼. 자, 그럼 통분부터 합시다. 분모 몇으로 만들까, 얘들아?
45.
45.
그치. 최소 공배수가 45죠?
네.
그래서 통분을 해가지고 그럼 45분에 15에다가 몇을 곱했다는 거야?
3,
3.
그럼 동그라미에다가도 어, 그럼 동그라미 곱하기 3으로 접근해야겠네?
곱하기 3. 와, 나랑 풀이가 똑- 똑같아.
나이스. 자, 9분의 2는 45분의
가만. 35분의 10.
그치. 곱하기 5 했죠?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분모가 같으니까 어디만 보면 돼요?
분자.
그치. 분자만 보면 되지? 여기, 여기, 여기 요렇게. 자, 그러면은 분자 비교 합시다.
보자. 동그라미 곱하기 3이 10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요.
작아야 되죠? 3단에서 10보다 작은 거 어디까지만 가능해?
9
9까지만 가능하지? 그러니까 여기다 몇 곱하기만 할 수 있어?
1, 2, 3.
1, 2, 3
그치? 1 해도 되고 2 해도 되고 3 해도 되고 3 곱하기 3이
0
9.
9니까 4를 곱하면 넘어가 버리죠?
여기까지 되죠.
네.
4, 3, 10이니까.
그러니까 답이 1, 2, 3.
아, 나 너무 똑.
응, 잘했어.
나도 너무 똑똑해.
지금까지 다 맞았어요.
아주 나이스.
저 두, 저 두 개 틀릴 것 같아요. 하나는 1번 틀렸고,
아주 나이스. 1번 왜 틀렸어?
1번 왜 틀렸니?
6번은 모르겠어요.
그럴 수 있어.
왜?
모르세.
왜?
몰라.
이거 6번. 어, 그래요. 자, 6번은 20분에 17
너무 어려워.
맞았네.
나와야겠네요.
다 맞았,
어, 20분에 18이야.
다 맞았어요.
자, 나이스.
어, 나도 18인데.
이거,
저도요.
18로 썼다 이상해서 지웠는데.
이것, 알았어. 이것도 지금 크기 비교 얘기가 나오고 있어. 그래서 이것도 통분에 대한 얘기거든. 이 문제 그대로 내가 부등호 좀 쓸게요.
야, 18 왜 썼지?
어떤 기약분수를 찾으래. 근데 분모가 20인.
20.
그럼 뭐 20분의 네모라고 했을 때 얘가 누구보단 커야 돼?
10분의
어?
10분의 9.
어? 누구보다 커야 돼?
4분의 3?
3.
4분의 3보다 크고 또?
10분의 9보다 적어야 돼요.
10분의 9보다 작아야 돼요.
그럼 이 요 요 말 많은 문제가 이렇게 하나로 팍 줄여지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크기 비교를 하기 위해 뭘 한다고?
통분!
통분을 한다고.
20으로 통분이야!
나이스. 얘 손 안 대면 좋죠.
예.
어. 그래서 20으로 통분 합시다. 얘 20분의 얼마 돼?
20분의 15.
15!
15. 얘는 그냥
20분의 네모.
20분의 네모 18.
그치? 얘가 20분의
8.
18.
그치? 곱하기 2. 여기서 이제 뭐만 보면 돼요?
네모.
분자.
분자.
그치? 분자만 보면 되지 여기. 그래서 이제 또 어, 쟤랑 흐름이 같네.
아, 근데 얘 기약분수 구해야 되니까 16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래서 그 얘기가 나오겠지? 자, 15보다 크고 18보다 작은 거 뭐뭐뭐 가능해 원래?
나누기 2 하면 되니까. 16, 17.
그치? 16이랑 17. 근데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약분.
기약분수.
그치? 그래서 원래는 20분의 네모가 20분의 16도 가능하고 20분의 17도 가능해. 근데 누가 기약분수야?
17.
그치? 그래서 얘가 아웃. 그래서 얘가 답.
네.
됐어?
네.
아.
넷.
오늘 볼펜 한 번 났어. 너무 행복하다.